여러분 반갑습니다. 96페이지 대단원 마무리 7번부터 12번까지 풀어보겠습니다. 자, x와 y가 자연수일 때 이 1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의 개수를 구해보자 라고 있다. 그지? 자, 어떻게 하면 될까? 직접 대입해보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첫 번째 x에다가 1을 한번 대입해 볼게요. 자, x에다가 1 대입하니까 자, 1 대입했어. 그러면 2 더하기 5y는 17입니다. 자, 5y는 뭐가 되는 거야? 자, 2가 이항되었으니까 15. Y는 3이 되겠지, 그지? 자, 이걸 순서쌍으로 표현해 놓을게. 1,3입니다. 요렇게 되겠지, 그지? 둘 다 자연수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x에다가 2를 한번 넣어볼까? 자, 2를 넣어주니까 어떻게 된다? 4 더하기 5y는 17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자, 4 이항 시켜주니까 5y는 13. 근데 뭐가 나와? Y가 5분의 13이라는 분수가 나온다. 그지? 얘는 자연수 아니지. 자, 그래서 안 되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x가 3이라면, 자, 3이라면 안 되겠지. 그지? 얘도 나중에 해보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x가 4라면 얘도 안 되고, 그 다음에 x가 5라면 어떻게 된다? 10x가 10이 되고 하니까 얘도 안 되겠다. 그지? 자, 6번에 자, x가 6이라면 어떻게 될까? 자, 6이면 여기다가 x, 요 위에 x에다가 6을 집어넣어 준 거지, 그지? 그러면 자, 12 더하기 5y는 17. 그래서 자, 5y는 자, 12 이항 시켜주니까 5다, 그지? 그래서 y는 뭐가 된다? 1이 된다. 자, 그래서 6,1 이렇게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 다른 숫자 집어넣어주면 이제 어떻게 된다? 요 y 좌표가 전부 다 뭐 이제 안 나오겠지, 그지? 자, 자연수가 안 나온다고. 자, 그래서 자, 자연수 제일 작은 게 1이니까, 그지? 더 이상 해볼 필요도 없겠지. 자, 그래서 개수는 몇 개가 된다? 2개가 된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다음 연립방정식의 해가 1차 방정식을 만족시킨다 그랬다, 그지? 그러니까 일단 상수 a를 구하기 위해서 뭐부터 구해야 돼? 이 연립 1차 방정식의 해부터 구해줘야 되겠지, 그지? 자, 이 연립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해줘야 돼. 자, 여기다가 그냥 바로 2를 곱해버릴까? 자, 그러면 2x 빼기 10y는 24. 자, 밑에다가 그대로 적어볼게요. 자, 10y는 11. 자, 두 개 더하면 되겠다, 그지? 자, 두 개 더해주니까 5x는 35, x는 7.
됐습니까? 자, x가 7이니까 자, 넘겨주면 마이너스 5y는 5, y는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x는 7과 마이너스 1을 요 위에 있는 요 식에다가 대입해 줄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된다? 7a 더하기 a 더하기 5에 y 자리에 뭐를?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되겠지, 그지? 자, 그래서 자, 7a 자, 마이너스 1을 분배 법칙 시켜주니까 자, 그래서 6a는 12, a는 뭐가 나온다? 2가 나온다라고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9번 넘어가 봅시다. 자, 9번부터는 이제 우리가 풀 수 있는 방법들은 다 알고 있으니까 맨 처음에 어떻게 식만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자, 위에 식에다가 10을 곱할 거고 밑에 식에다가도 10을 곱할 거야. 자, 10을 곱해주면 여기, 여기, 여기 각각 분배 법칙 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약분해주니까 y 빼기 x 더하기 3x는 마이너스 2 되는 거야. 자, 가로 풀어주니까 2y 빼기 2x 더하기 3x는 마이너스 2. 그래서 x 더하기 2y는 마이너스 2다라는 식이 하나 나오겠지, 그지? 자, 요것도 분배 법칙 해주면 여기랑 여기랑 여기 항이 3개니까 각각 분배 법칙 해주면 어떻게 된다? x 더하기 2y 빼기 12y는 22. 자, 그래서 얘는 x 빼기 10y는 22입니다. 라는 식이 나오겠지, 그지? 자, 그래서 얘랑 얘 두 개 뭐 해주자? 연립해주면 된다고. 연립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자, 해주니까 x는 2가 되고 y는 마이너스 2가 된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10번. 자, 다음 해가 무수히 많은 연립방정식을 구하라 그랬지, 그지? 자, 해가 무수히 많다는 어떻게 하면 된다? 같은 식으로 만들 수 있다 그랬지, 그지? 같은 식으로 만들 수가 있어야 돼. 자, 그래서 자, 1번 문제. 요 위에 식에다가 2를 딱 곱해주니까 어떻게 돼? 4x 더하기 2y는 2다, 그지? 어? 밑에 식이랑 똑같지? 그래서 아, 요렇게 같게 만들 수 있으면 얘는 뭐가 된다? 해가 무수히 많겠구나 라고 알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2번은 자, 여기다가 3을 곱해준 다음에 y를 이항시킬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돼? 3x 더하기 3y는 3이다, 그지? 자, 어때? 밑에 있는 식은 앞에 거는 같은데, 자, 적어볼게. 3x 더하기 3y는 5다, 그지? 자, 앞에 것까지만 같고 뒤에 거는 다르네. 자, 이런 경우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했어? 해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되겠어? 앞에 부분만 같게 만들 수 있고 뒤에 상수 부분은 다르다. 그러면 해가 없다라고 해주면 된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 뭐 2로 나누고, 자, 나누기 2하고 나누기 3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x 더하기 y는 2분의 3. 자, 그 다음에 x 더하기 y는 3분의 4. 어때? 얘도 해가 없다라고 하면 되겠지, 그지? 자, 해가 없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위에 거는 그대로 놔두고, 아, 아니구나. 자, 위에 거는 뭘 곱할 거냐면, 자, 3을 곱해 볼게요. 그냥 미리 곱해 놓을게. 3x 더하기 6y는 마이너스 9다, 그지? 자, 여기다가는 3을 곱하고 여기다가는 10을 곱해 버릴게요. 자, 그러면 3x 더하기 6y는 그냥 9지. 자, 얘도 뭐라고 해주면 된다? 해가 없다라고 해주면 되겠지. 됐습니까? 자, 그럼 일단 다섯 번째 정답은 1번과 5번이 되겠다, 그지? 자, 어떻게 할래? 여기다가 2를 곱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X 더하기 2y는 4죠. 자, 밑에 거 여기 마이너스 2y를 이항시켜 주니까 x 더하기 2y는 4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해가 무수히 많겠네. 자, 정답은 1번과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자, 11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이제 어떤 물통에 물을 가득 채우겠대. A 호스로 10분 동안 하고 B 호스로 15분 동안 넣었더니 가득 찼고, 그 다음에 AB 호스를 동시에 사용했더니 12분 동안 했을 때 가득 찼대. 자, 그러면 우리 전체 물의 양을, 자, 전체 양을 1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됐나? 그리고 1분 동안 A는 X리터만큼을 넣고, 되겠나? 그 다음에 B는 Y리터만큼 들어갔다라고 한번 해보자. 자, 이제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자, A로 10분 했지, 그지? 그러면 11분 동안 X만큼 넣었으니까 10X가 되겠지. 더하기, 그 다음에 B를 15분 동안 넣었잖아, 그지? 그러면 15Y가 되겠지. 해주면 가득 찼다 그랬으니까 가득 차는 양이 1이었잖아, 그지? 자, 이렇게 한번 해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12분 동안 했대. A와 B를 동시에. 그러면 12x 더하기 12y도 1 되겠지, 그지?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것 두 개 연립을 해주면 된다고. 자, 연립은 여러분들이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주니까 x는 20분의 1이 나왔고 y는 30분의 1이 나왔어. 자, A 호수만을 사용해서 한다 그랬지, 그지? 자, 20분, x가 20분의 1이니까 여기다가 몇을 곱해주면 20을 곱해주면 1이 되겠다, 그지? 맞나? 그래서 A 호수는 20분 동안 사용하면 물을 가득 채워줄 수가 있다라고 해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자, B 호수는 어떻게 될까? 30분 동안을 하면 가득 채울 수가 있겠지, 그지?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여기서 정답은 요거야. 자, 다음 12번에 준호네 학교에 작년 2학년 학생 수는 330명이었대. 올해는 작년, 그냥 학생 수다. 남학생이 아니고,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남학생 수는 20% 증가했고 여학생 수는 10% 감소해서 12명이 증가했대. 되겠지? 자, 그러면 우리 이때 올해의 여학생 수를 구하라 그랬네. 자, 그러면 작년에, 자, 작년이 있고 변화량이 있지, 그지? 변화량이 있고 그 다음에 올해가 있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남학생이 있고 여학생이 있다, 그지? 자, 작년에 남학생 수를 X, 여학생 수를 Y라고 한번 해볼게. 얘는 몇 퍼센트 증가했어? 20% 증가했고 얘는 몇 퍼센트 감소했어? 10% 감소했다, 그지? 자, X의 20%니까 0.2x라고 해주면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Y의 10%니까 0.1y라고 하면 되겠지, 그지? 자, 근데 전체적으로 몇 명이? 12명이 증가했대. 됐습니까? 자, 이거는 빼줘야 되겠지, 그지? 자, 됐나? 자, 그래서 전체 학생 수는 작년이 330명이잖아, 그지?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식을 세워줄 수 있다? X 더하기 y는 330이다 라는 식과 0.2x 빼기 0.1y는 10이다 라는 이런 연립방정식을 세워줄 수가 있겠지, 그지? 됐습니까? 자, 이것 두 개 연립을 시켜주니까, 자, 연립을 시켜주면 x는 150이 나왔고 y는 180이 나옵니다. 자, 올해의 뭘 구하라 그랬어? 여학생 수를 구하라 그랬지, 그지? 자, 10% 감소했잖아, 그지? 자, 10% 감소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 인원수의 90%가 되는 거잖아. 맞나? 자, 그래서 180 곱하기 90%니까 어떻게 하면 된다? 0.9를 곱해주면 된다고. 됐습니까? 자, 그래서 162명이 된다라고 해주면 되겠지, 그지?
됐나? 자, 여기서 만약에 남학생 수도 구하라고 하면, 자, 전체에서 12명 증가해서 342명이다, 그지? 그래서 남학생 수를 구하려면 342명에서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몇 명이 된다? 180명이 되나? 그지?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97페이지 대단원 마무리 13번부터 16번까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